정부는 역대 최악으로 기록되고 있는 산불 피해 수습을 위해 대응체계로 전환하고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군도 이에 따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김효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8일 오후 경북 지역 주불 진화가 완료되면서 현재 산림당국은 잔불 정리 및 뒷불 감시 체제로 전환해 피해 복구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산불 진화를 위해 헬기 391대, 7,800여 명의 장병을 투입했던 우리 군은 정부의 뒷불 감시 체제에 맞춰 피해 복구 지원에 만전을 기하는 중입니다. 가장 먼저 경북 영덕 지역에 있는 양식장에 총 40여 명의 장병을 투입해 피해 시설물 철거와 의무 지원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31일 기준 경북 지역 주민 4천여 명이 아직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보금자리를 잃은 피해 주민을 위한 구호와 의료, 순찰, 3중 지원 체계도 가동했습니다. 영양, 영덕, 청송, 안동에 이불 9,800개, 전투식량 2,000개 등 총 2만 3천 점의 구호물품을 긴급 제공했으며 의성 청송군에는 40여 명의 장병이 구호물자를 옮겼습니다. 또 영양 지역 주민대피소에는 의료팀을 파견해 진통제를 처방하며 주민 건강을 챙겼습니다. 이 밖에도 군사경찰 30팀을 피해 지역에 보내 순찰을 강화한 상태입니다. 국방부는 이재민들이 온전한 일상을 회복할 때까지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KFN뉴스 김효진입니다.